안녕하세요. 9월 업데이트 소식과 함께 돌아온 GM 메아리입니다. 드디어 전장의 아이돌 엔젤릭버스터가 메이플M에 찾아왔대요. 이 밖에도 새로운 상위 장비, 레전더리 등급 추가까지! 9월 업데이트 미리 보기도 함께 해주실 거죠? 메이플 월드의 아이돌 스타 엔젤릭버스터를 만나보세요. 에스카다와의 계약을 통해 적들에게 강력한 피해를 주는 엔젤릭버스터는 소울슈터와 소울링 보조무기를 사용하는 노바족의 해적 직업군입니다. 엔젤릭버스터는 드레스업이라는 스킬을 통해 캐릭터를 변신할 수 있으며 변신 상태에서만 스킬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드레스업 스킬을 한 번 더 누르면 일반 상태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엔젤릭버스터는 변신 전후의 외형을 다르게 설정할 수 있으며 드레스업 모드 선택 시 변신 후의 외형을 꾸밀 수 있습니다. 엔젤릭버스터는 MP 소모 없이 스킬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모든 공격 시 일정 확률로 recharge buff가 발생하며 recharge buff를 통해 제한적이지만 강력한 피해를 입힐 수 있답니다. 새롭게 등장한 레전더리 장비를 만나보세요. 레전더리 장비는 용사님께서 보유하고 있는 유니크 등급의 장비 아이템을 승급시켜 획득할 수 있습니다. 레전더리 장비 승급이 가능한 아이템 조건은 다음과 같습니다. 승급에는 베이스 장비와 재료 장비, 재료 아이템이 소모되는데요. 레전더리 등급으로 상승한 장비는 레전더리 잠재 옵션을 가질 수 있습니다. 레전더리 장비 승급 재료는 새롭게 추가되는 요일 던전 카오스 모드에서 획득 가능합니다. 레전더리 장비의 특수한 옵션, 문장 각인 시스템이 추가됩니다. 승급 시 일정 확률에 따라 다음의 5종류 문장 옵션 중 한 가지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요일 던전 입장 방식이 개선됩니다. 던전 클리어 시 티켓이 차감되며 여러 개의 티켓을 사용하여 한 번에 던전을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사용한 티켓만큼의 클리어 보상을 획득합니다.
중요한 소식! 업데이트 직후 시작되는 일정을 안내해드릴게요. 다음 일정 참고하셔서 즐거운 모험 되세요. 9월의 업데이트 소식은 어떠셨나요? 더 자세한 내용은 추후 패치 노트로 안내해드릴 예정이니 많이 기대해주세요. 그럼 안녕!